국난이 있을 때마다 나라를 구했던 우리 국민들에 대한 헌사다. 영화 하얼빈으로 돌아온 배우 현빈 씨 그리고 우민호 감독님을 뉴스룸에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좀 반응을 체감하고 계실 텐데 어떻게 좀 느끼고 계실까요?
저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작품을 준비하고 그리고 촬영이 끝날 때까지 그 우리나라를 위해서 헌신하시고 희생하신 그 독립운동가 분들의 감사함을 계속 느끼면서 촬영을 했어요. 그래서 그분들에게 어떻게 보면 이렇게 전달하고 싶은 진심을 다 해서 촬영에 임했는데 그 진심이 그래도 조금은 관객분들에게 전달이 되고 있는 거 아닌가. 그래서 한편으로는 조금 기쁜 마음도 있고 그리고 관객분들에게 감사하다는 말씀도 드리고 싶고요.
네. 두 분이 사실은 함께한 첫 작품이었잖아요. 동료 배우분들이 말하기를 현빈 씨는 완벽주의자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감독님이 보시기에는 어떠셨나요?
네, 허점이 많습니다. 네, 상당히 인간적이고요. 그리고 웃겨요. 안 그럴 것 같은데 입담도 좋고 그렇습니다.
네. 헉!
애교도 있습니다. 정말 absolute하게 완벽했다. 대역을 써도 되는데 그런 걸 절대 안 하더라고요.
만주를 좀 횡단하는 몽타주가 있거든요.
저는 그러니까 발만 나오더라도 손만 나오더라도 무조건 본인이 다 해요.
말도 못하는데 하루 종일 8시간을 기다려서 실제로 찍은 이 조연을 이렇게 끝까지 이뤄내려고 한 조금이라도 그분들의 정신이나 마음을
제가 요거 좀 힘든 장면이니까 좀 대역을 하자 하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거에 저는 되게 많이 <laughs>
대역 준비를 안 해주셨어요.
아니 있었습니다. 있었는데 극구 막 본인이 해야 된다고 하시길래
앞으로 두 분을 계속 오래 같이 볼 것 같다는 지금 예감이 드네요.
예, 예.
<laughs> 네.
<laughs> 안중근 장군의 생각을, 그러니까 마음을 헤아리기가 참 쉽지 않았다고 하셨는데 만약에 안중근 장군을 만난다면 꼭 한 가지 질문을 해본다면 어떤 게 좀 떠오르실까요?
기회다라는 생각이 현빈 배우가 다른 결을, 다른 또 깊이를 가진 안중근 의사로
만약에 촬영 중에 그런 기회가 있다면 거사를 치르러 가시는 과정 중에 가장 힘들게 하셨던 부분이 어떤 건지, 가장
안중근 선생님 독립군 시절 때부터의 과거의 얘기들이 많이 전해져 있기 때문에.
죽은 동지들의 목숨을 대신하여 살고
힘드셨던 지점이 어떤 건지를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근데 이제 촬영은 끝났으니까 지금은 어디 계시냐고 여쭤보고 싶어요. 네,
내려다보고 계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네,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독님께서는 그 거사 이토 히로부미를 죽이는 그 장면이 클라이맥스가 아니다라고 <clears throat> 말씀을 하셨더라고요. 거사 장면을 그래서 부감샷으로 위에서 이렇게 찍으셨잖아요.
예. 그 시점은 그 먼저 간 동지들의 시점으로 찍고 싶었어요. 그 하늘에서.
아, 내려다보는.
그래서, 예, 그래서 그들의 시점으로 보고 그들이 원했던 거니까. 그게 안중근 장군께서 하얼빈까지 살아서 와야 되는 이유였으니까는. 그래서 현빈 씨가 저 하늘을 향해서 정말 크게 소리쳤죠.
소리치는. 네.
다 들으라고, 까레오라라고.
그게 너무 여운이 깊이 남더라고요.
예.
실제로 그 장면 찍을 때, 외칠 때 어떤 좀 마음이셨을까요?
감독님이 지금 말씀하신 점과 그리고 그 지금 수많은 그 관중들이 더 많이 더 멀리 뻗쳐나가서 이 소리가 다들 들을 수 있기를 바라면서 이렇게 소리를 쳤던 것 같아요.
저는 이토 히로부미가 하는 대사에도 너무 공감이 많이 갔었는데, 뭐 예를 들면 어리석은 왕과 그런 부패한 유생들 대신에 민초들이 참 무섭다 이런 대사들이 참 와닿았거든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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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토 히로부미가 실제로 주변 사람들 그런 얘기를 했대요. 이렇게 많이. 자기가 이제 초대 그 통감으로 가면서 이제 그 가마를 타고 갈 때 자기가 이렇게 왕이랑 유생들은 별로 겁나지가 않은데 여기 그 길거리에 자신을 바라보는 그 민초들의 그 눈빛이 되게 서늘하고 섬뜩했다고, 뭔가 되게 깨름직스럽다 저 눈빛이, 그런 얘기를 했다는 걸 제가 봤어요. 그래서 그거를 가지고 제가 대사를 만든 거죠.
아. 지금 영화를 본 많은 분들이 말씀하시기를 지금의 우리 대한민국의 시국을 좀 떠올리게 한다, 이 영화는.
그 12.3의 그날 밤에 뉴스로 저는 너무 충격적으로 봤거든요. 그 국회로 난입하는 계엄군을 온몸으로 막는 그 시민들의 모습이 우리 독립군들이나 그 시민들이나 지금 이게 오버랩이 되더라고요, 그냥.
저희 영화 해외용 포스터에 보면 For a Better Tomorrow라는 지문이 있어요.
네.
당연히 안 그랬으면 좋겠지만 언젠간 또 이런 어렵고 힘든 상황이 닥치게 되면 그때마다 그래도 우리는 같은 뜻을 모아서 한 발 한 발 나가다 보면 더 좋은 미래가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이런 희망과 용기를 조금 이 영화를 통해서 전달하고 싶습니다.
네. 새해 소망 한마디씩 한번 들어볼까요?
빨리 좀 이 혼란이 안정화가 돼서 더 이상 우리 많은 시민들이 길거리에서 좀 추위 안 떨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하얼빈 이 영화가 저나 우리 배우들, 우리 스태프들의 어떤 진심이 좀 많은 분들에게 가 닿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뭐 저도 그렇고 저희 가족도 그렇고 또 주변의 많은 분들이 다 건강하시고 무탈하셨으면 좋겠고요. 또 배우로서는 작품과 그리고 그 작품 안에서의 캐릭터로 많은 분들에게 기억이 남는 배우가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요. 네.
예.
앞으로 더 많은 작품에서 오래도록 뵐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네.
예.
오늘 인터뷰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